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평화를 빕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 확산으로 온 나라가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지요. 하루빨리 이 위기를 극복하고 소중한 일상으로 돌아가게 되기를 바랄 뿐입니다. 또 환자들에게는 치유의 은총을, 이를 막기 위해 온 힘을 쏟고 있는 정부 당국과 의료진에게는 힘을 주시길 저희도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모두 힘내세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3월 3일 사순 제1주간 화요일 마태오복음 6장 7절에서 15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기도할 때에 다른 민족 사람들처럼 빈말을 되풀이하지 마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해야 들어주시는 줄로 생각한다. 그러니 그들을 닮지 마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희가 청하기도 전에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계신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여라. 하늘에 계신 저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드러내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도 용서하였듯이 저희 잘못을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저희를 악에서 구하소서. 너희가 다른 사람들의 허물을 용서하면 하늘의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를 용서하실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지 않으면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않으실 것이다.
비싸고 좋은 차를 선호하는 남성들이 많습니다. 이처럼 좋은 차를 쫓는 현상을 두고 자신이 만족하고 싶어서인지 남에게 멋있어 보이고 싶은 건지 묻는다면 그 질문은 이상하게 들립니다. 왜냐하면 이 두 가지는 딱 붙어서 떨어지지 않는 마치 동전의 양면과도 같은 것이니까요. 화라는 녀석도 자신에 대한 감정과 타인에 대한 불만이 들어붙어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하느님의 이름을 드러내시고 하느님의 나라가 오시고 하느님의 뜻이 이곳에서 이루어지기를 일용할 양식도 주시고 잘못도 용서하시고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시기를 청한 후에 마태오 복음사가가 덧붙이는 내용은 용서에 관한 것입니다. 그러고 보면 나를 용서하는 것, 또 그를 용서하는 것이 하느님의 나라가 오는 것만큼이나 어려운 일인가 봅니다. 나와 너라는 생각에 앞서 하느님의 나라에 대해 먼저 생각해 보는 건 어떨까요? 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는 감사함도 새겨보고요. 그리고 용서할 수 있는 담대함을 청해 보십시오. 그 과정 안에서 어느새 우리는 서로의 허물을 받아들이며 주님께 나아가는 빛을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요? 지금 내 삶의 자리에 하느님 나라가 오도록 주님의 가르침을 구체적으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의정부 교구 최재영 세례자 요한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